소고기 우둔살을 칠, 팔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썰었어요. 육포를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. 육포 만들기에 아주 좋은 부위라고 하기에 핏물을 빼겠습니다. 핏물 빠지게 이렇게. 자, 이제 준비된 재료를 보겠습니다. 간장, 간장 백오십 그램, 물 백오십 그램 동량으로 합니다. 그 다음에 미림이에요. 미림 백 그램, 양파 한 개, 생강, 네, 사탕수수 원당, 후추, 월계수잎, 요거를 다 넣고 이제 끓여서 그 끓인 간장에 이제 저 핏물 뺀 육 고기를 재워놨다가 건조기에 말리면 되는 거예요. 자, 냄비에 간장, 물, 미림, 후추, 생강, 사탕수수 원당. 약간 달큰한 맛이 좀 있어야 육포가 좀 맛있게 되더라고요. 월계수잎, 서너 장. 그 다음에 끓일 때 양파를 또 같이 넣고 끓입니다. 이제 간장을 끓입니다. 걸르겠습니다. 건더기를 걸르고 그 간장에 고기를 재우면 돼요. 간장을 맛을 보니까 간장 맛이 아주 좋아요. 짜지 않게. 그리고 간이 전혀 좀 많이 안 짜게 하고 싶으시면 물을, 물의 양을 좀 더 넣으셔도 되고, 좀 짭짤하게 드시고 싶다 하는 분들은 간장의 양을, 물의 양을 조금 줄이세요. 자기 입맛대로. 자, 요 간장에 이게 이제 간장 식은 다음에 핏물 뺀 고기를 여기다가 한 하루 정도 재워 놓습니다. 냉장고에서 고기를 여기다 하나하나 재, 재워 놓습니다. 육포에는 참기름이나 이런 기름류는 절대 쓰는 게 아닙니다. 이제 하루 하루 재워놨던 그 육포 고기를 이제 건조기에 넣어서 건조시키겠습니다.
이제 고기를 다 건조판에 놓았습니다. 이제 건조기에 넣고 이제 건조를 시작합니다. 육포가 두꺼웠던 것 같습니다. 이거보다 조금 얇게 해서 이렇게 보들보들하게 건조 아주 잘 됐어요. 간식으로 또 좋을 것 같습니다.